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예수만 믿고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박수를 영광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살아계셔서 역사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참새 한 마리도 주관하시기 때문에 민족과 가정과 개인의 운명은 믿음에 좌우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좌우되어 이 나라의 운명도, 여러분 가정의 운명도, 여러분 자신의 운명도 믿음에 좌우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으셨을 때 백부장이 나와서 기도하잖아요. 우리 집 한이 중풍병으로 누워서 고통 중에 있으니 고쳐달라고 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겠다고 했어요. 내 병 고쳐주고 내 문제 해결해 주는 거, 나라의 문제든 가정의 문제든 개인의 문제 해결해 주신 분은 살아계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 소원하는 걸 이루어주는 것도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우리 집 더러운 것을 감당할 수 없으니까 말씀하십시오. 말씀만 하십시오. 그럼 고쳐집니다. 예수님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죽은 자도 살아나요. 요한복음 11장에 보세요. 나사로가 죽어서 4일이 되어서 다 썩은 냄새가 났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돌을 옮겨놓으라고 했어요. 아이고 냄새납니다. 믿으면 영광 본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랬어요. 나사로야 나오라 하니까 즉시 걸어 나왔잖아요. 우리는 죽는 사람 살리는 게 힘들어요. 우리가 문제 하나 해결해 나가는 것이 힘들어요. 불가능한 것이 많아요. 하나님은 원하시면 못하실 것이 없어요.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에 보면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을 때 남은 제자들과 변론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와서 예수님께 기도하잖아요. 예수님, 하실 수 말씀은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간질 귀신이 들어가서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집니다. 내 자식 죽이려고 하실 수만 있으면 고쳐주세요. 그럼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 능치 못할 일이 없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자, 믿는 자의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했어요. 아, 예수님이 누구시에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이 없어요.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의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주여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걸 도와주옵소서. 이 세상은 내 믿음만 바꾸면, 온전한 믿음만 바꾸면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영광을 볼 줄로 믿습니다. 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걸 도와주옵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그 귀신을 쫓아내서 온전케 해주시잖아요. 오늘도 본문 보세요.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을 지나실 때 가나안 여인이 나와서 기도하잖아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부르는 거 보면 이 여자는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걸 알아, 하나님이라는 걸 알았어요. 자기 가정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예수님이랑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주소서. 아무 소리 안 했어요. 그렇게 소리 지른데도 그 제자들이 안타까워서 예수님 저렇게 소리 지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 거절하잖아요. 잃어버린 이스라엘 양 외에는 내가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다. 내가 저 여자 고쳐주려고 온 줄 아냐? 얼마나 실망스러워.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신앙생활 실망스러운 일이 많아요. 믿음 없는 사람 다 떨어져 나가요. 실망스러울 때 얼마나 실망스러워요. 그렇게 부르짖었는데 잃어버린 이스라엘 양 외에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내가 저 여자 고쳐주려고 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여자 보세요. 믿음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아요.
와서 예수님 도와달라고 그래요. 그래 예수님 더 실망스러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녀의 상에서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 취급도 못 받았어요. 그 여자 예수님께 나와가지고 사람 취급. 여러분, 살다 보면 별 소리 다 듣고 살잖아요. 별 취급을 다 받잖아요. 근데 이 여자는 여러분 사람 취급받지 못했어도요, 예수님한테 그런 취급받았으니까 더 얼마나 실망스럽겠어요. 그러나 그 여자 보세요. 조금도 흐트림이 없어요. 옳소이다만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리를 주워 먹습니다. 이 여자는 절대 포기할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아시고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즉시로 그 딸이 고침받아서 여러분 행복한 환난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됐잖아요. 우리 가정들 나라든 개인이든 하나님이 뜻만 바꾸면요 모든 것이 바꿔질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믿음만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큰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그만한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적당히 해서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정확하셔요. 백부장이 그렇게 기도할 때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말씀만 하시면 고쳐집니다. 내가 이스라엘 땅에 왔지만은 이만한 믿음을 찾아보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오늘도 내일도 여러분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믿음 갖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 있는 자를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적으로 대단한 사람을 찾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 있는 자를 찾으세요. 내가 이스라엘 땅에서 이만한 믿음을 찾아보지 못했다. 하나님은 지금도 믿음 있는 자를 찾기를 원하셔요. 보기를 원하셔요. 누가 믿음이 있는가? 우리가 믿음이 있어도 얼마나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예수님은 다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단이 세상에서 돌아왔을 때 욥과 같은 믿음 있는 자 보았느냐는 물어봤잖아요. 믿음 있는 자를 기뻐하시고 찾으세요. 예수님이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얼마나 기뻐하셨어요. 이스라엘 땅에서 이만한 믿음을 찾아보지 못했다면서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즉시 하니 고침받았잖아요. 그냥 말씀으로 그냥 돼버렸잖아요. 죽어서 썩어 사흘이 되었는데도 냄새나는데 예수님 나오라니까 즉시 나왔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으로 불가능한 게 없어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절망적인 상황, 희망이 다 사라진 상황이라 할지라도 믿음을 갖고 힘을 갖고 주님께 나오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간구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을 기뻐하셔요. 민수기 13장 14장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12 정탐꾼을 보내라고 그래요. 가나안 복지. 가나안 복지를 인도하기 있잖아요. 그래서 40일을 12명이 가서 가나안 복지를 탐지하고 돌아오잖아요. 돌아와서 10명은 어떻게 했어요? 안 됩니다. 우리 못 들어갑니다. 그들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같이 보였을 것입니다. 도저히 못 들어갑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들어갈 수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힘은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낙심했어요. 우리가 살면서 낙심될 일이 얼마나 많아요. 한숨이 푹푹푹 저절로 나올 때가 얼마나 많아요. 막. 하나님 그런 걸 싫어하셔요. 하나님이 우리 믿는 사람은 낙심하는 걸 제일 싫어하셔요. 낙심하는 것. 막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시고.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어떻게 했어요? 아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가자. 밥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어떤 어려움이 와도 내가 믿음만 지키면 하나님의 큰 영광을 본다는 큰 믿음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적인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왜 자꾸만 이런 어려운 일만 생기고 큰 일만 생기고 막 한숨만 쉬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여호수아 갈렙처럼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이건 우리의 밥이다. 나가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뻐하지 않았잖아요. 원망 불평할 때예요. 이 백성들이 언제까지 나를 멸시하겠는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한숨 짓고요, 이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사는 거 하나님 기뻐하잖아요. 그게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래요. 하나님 원하시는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가지고 더 기도하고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신앙 하나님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쉽게 낙심한 사람 많아요. 믿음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쉽게 낙심하지 않고 믿음을 갖고 나가서 하나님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늘 평소에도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가나안 여인의 기도 보세요. 기도하기 위해서 모든 걸 포기했잖아요. 잃어버린 이스라엘 양 외에는 내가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내가 너 고쳐주려고 여기 온 줄 아냐? 자녀의 상에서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사람 취급도 받지 못했어요. 그 여자 보세요. 자기 딸 고치기 위해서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모든 걸 포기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 가나안 여자의 믿음을 통해서 가정이 여러분 행복이 찾아왔어요. 저 여러분 우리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내 가정이 행복해지고 나라가 행복해지는 여러분 복된 신앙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0명이 와서 안 된다고 해서 불평하는 그런 신앙 되지 말고 여호수아 갈렙처럼 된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믿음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복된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40년 다 죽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그 2세들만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인 가나안 복지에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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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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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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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에 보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셔요. 아버지 할만하시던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감당해서 습관을 쫓아 기도하시고 땀방울에 핏방울로 기도해요. 그 예수님이 기도하는 모습 보세요. 그 보통 기도예요? 한번 보세요. 산에서 습관을 쫓아 기도하시고 그 전에는 땀방울에 핏방울 되도록 기도했다고 그러지. 우리가 언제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가정에서 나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본 적 있어요? 예? 피땀 흘려 여러분 민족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본 적 있어요? 그런 기도가 있으면 나라가 바로 서고 여러분 가정도 믿음으로 바로 서고 나 자신도 바로 서서 하나님의 큰 영광을 볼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 적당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예수님 빈들에서 40일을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빈들에서 40일 금식하면서. 40일 금식은 목숨 걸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만만치 않아요. 누가복음 22장 34절에서 36절 보세요. 시몬아 시몬아 사단이 밀값 하려고 너를 청구했지만 내가 믿음 떨어지지 않게 해서 너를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네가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오게도 죽는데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늘 밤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제자들이 믿음이 설 수 있었던 것은 이 세상에서요. 예수님이 기도 덕분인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붙들어 주셔야 돼요. 하나님 붙들어 주셔야 돼요. 나중에는 베드로 깨닫죠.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해 저를 대적하라. 이 정도 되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는 걸 알잖아요.
우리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 찾는데요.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영적 전쟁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 거 알잖아요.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요. 목숨 걸고 기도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기도해야 돼. 응? 제자들 와서 보니까 잠 안 자요. 믿음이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맘만 먹으면 되는 줄 알아요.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래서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여러분, 예수님이 잡히실 때 제자들이 다 살기 위해서 다 버리고 도망가고 베드로는 살기 위해서 세 번씩이나 부인했잖아요. 여러분, 이게 좋은 날이 항상 우리에게 주어지잖아요. 나라든 가정이든 개인에게 어떤 어려운 상황이 올지 몰라요. 그때 내 믿음 지켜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위해서는 여러분 미리미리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응? 그래서 어떠한 시험거리가 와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보세요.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 만들어놓고 절을 하라 이거예요. 악기를 동원해서 소리 낼 때 다 절하라. 절하지 않으면 풀불에 집어넣는다. 7배나 뜨겁게 해도 절하지 않았어요. 그런 믿음 갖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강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죽는 일이 생겼어도, 육신적으로 죽는 일이 생겼어도, 망하는 일이 생겼어도 내가 믿음을 지키다 망하고 믿음을 지키다 죽겠다는 그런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은 내가 지킬 때 하나님의 살아계신 영광을 볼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죽기 살기로 내가 믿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 함께 하셔요. 내 육신이 살기 위해서 육신이 아니라서 믿음을 포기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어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7배나 뜨거운 불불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그 불 속에서 그들을 구원해냈어요. 우리가 넣은 사람이 세 사람이 아니냐. 그런데 어찌 네 사람이냐. 한 사람은 신의 아들 것 같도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보호해 주시죠. 형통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낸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 하나님은 그런 신앙을 갖기를 원하셔요. 어려운 환경에 나약한 자 되지 말고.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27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배를 타고 항해를 하시죠. 그런데 갑자기 예고 없는 폭풍이 일어나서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넘쳐서 배가 위급한 상황에 처했어요. 침몰 지경이에요. 얼마나 위급해요. 예수님 깨웠어요. 예수님 일어나서 뭐라고 하셨어요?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랬어요. 우리가 어떤 환경이 우리에게 갑자기 주어진다. 망할 일이 생겨서 죽을 일이 생겼어도 내 믿음 변치 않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뻐해 드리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큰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형통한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물이 넘쳐서 위급한 상황인데 어째 두려워 믿음이 적은 자들. 그게 우리 인생이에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을 할지 모른다. 나라적으로, 가정적으로, 개인적으로 어떤 일이 우리에게 주어질지 몰라요. 그때 난리 법석, 불신앙 태도를 법석을 떨면서 불신앙 태도 갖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욥의 아내처럼. 욥이 그렇게 잘 나갔었잖아요. 그렇게 행복했었잖아요. 그러나 갑자기 여러분 가정에 환난이 찾아왔잖아요. 모든 걸 잃었잖아요. 남은 건 고통뿐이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욥은 보세요. 조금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잖아요. 근데 욥의 아내는 어떻게 했어요? 감당이 안 됐어요. 감당이 막 정신이 없어 막. 어? 욥한테 그래도 믿음 지키겠느냐? 하나님 욕하고 죽어버리라고 했어요. 죽기 생겼어도 망하게 생겼어도 내 믿음 변치 않는 그런 신앙 가지면 반드시 하나님의 큰 영광을 볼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어떤 때 그런 믿음을 가졌느냐? 기도해서 성신 충만할 때 그 믿음을 가진 줄로 믿습니다. 기도도 이와 같이 어떤 기도의 시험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했을 때 예수님께서 내 믿음이 크도다 하면서 응답 주셨잖아요.
평소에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시험이 와도 나라적으로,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좀 쉬워도 내 믿음 지켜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 시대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런 믿음 갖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우리 집은 우리 어머니 믿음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지탱이 되고 복을 받았다 하는 후손의 여러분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합 왕 때 여러분 엘리야 기도는 대단했어요. 그래서 야고보서 5장 17절에서 18절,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 되어 간절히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오고 또 기도한 즉 하늘이 비를 주어서 많은 열매를 내었다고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나라와 가정과 여러분 개인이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러려면 보통 기도해서 하는데 이 가나안 여자처럼 기도를 위해서, 기도 성공을 위해서, 응답을 위해서 모든 걸 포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29장 여러분 13절 14절에 보면은 너희가 기도하면 내가 들을 것이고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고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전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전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있도록 기도했어요. 광야에서 40일 영적 싸움을 하기 위해서 40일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마귀를 물리쳤어요. 영적 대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어요.